이번 시간에는 철골 건물 도면 생성 따라하기를 진행하겠습니다. 따라하기 강의는 다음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따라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MODS 창에서 Drawing 아이콘을 클릭하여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프로그램의 작업 환경에 대한 내용은 이전 강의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구조도면을 작성하기 위해 midas eGen 모델 파일을 가져오겠습니다. 도면 생성 메뉴에서 eGen 파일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홈페이지에서 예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파일 브라우저에서 예제 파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eGen 파일로부터 데이터를 불러오게 되고 도면 모드로 화면이 자동 전환됩니다. 확인 클릭. 먼저 구조설계 개요를 생성하겠습니다. 도면 생성 메뉴에서 구조설계 개요 생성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삽입할 위치를 클릭하거나 명령행에 좌표값을 입력하여 삽입점을 지정합니다. 구조설계 개요가 생성됐습니다. 생성된 구조설계 개요에서 정보가 잘 표현되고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구조 평면도를 생성하겠습니다. 구조도면을 생성하기 전에 먼저 구조도면 생성 관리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생성할 구조도면과 부재일람표의 각종 설정들을 확인하거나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조도면을 생성하기 전에 기본 설정 내용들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집이 완료되었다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어서 구조 평면도 중 주심도를 생성하겠습니다. 도면 생성 메뉴에서 구조 평면도 생성을 클릭합니다. 구조 평면도 생성창에서 주심도 중심선 항목을 클릭하고 View 축척은 건축 도면과 동일한 축척을 선택합니다. 다른 도면들도 한 번에 생성할 수 있지만 이번 강의에서는 하나씩 생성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텍스트 크기 배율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생성한 구조도면에서 텍스트 크기가 적절하지 않다면 여기서 크기를 조정할 수 있는데 영 점 오에서 두 배까지 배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층 설정은 전층으로 설정하고 절단 높이는 일 점 오 미터, 가시 깊이도 일 점 오 미터로 설정된 것을 확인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삽입점을 지정하여 주심도를 생성합니다. 형상, 치수, 주석 객체 등이 적절하게 표현되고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구조 평면도 중 기초 평면도와 파일 배치도를 생성하겠습니다. 도면 생성 메뉴에서 구조 평면도 생성을 클릭합니다. 구조 평면도 생성창에서 기초 평면도와 파일 배치도 항목을 체크하고 view 축척은 건축 도면과 동일한 축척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확인 클릭. 삽입점을 클릭한 후 배열 간격을 지정하기 위해 마우스로 움직여서 도면의 배열 간격을 조정한 후 클릭합니다. 또는 나중에 에이쓰리 시트에 배치하려면 명령행에서 에이쓰리 간격을 클릭하여 배치하시면 됩니다. 기초 평면도와 파일 배치도가 생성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상부 구조 평면도를 생성하겠습니다. 구조 평면도는 일 층과 지붕층, 그리고 크레인이 배치되는 팔 미터 높이의 구조 평면도를 각각 생성해 보겠습니다. 도면 생성 메뉴에서 구조 평면도 생성을 클릭합니다. 구조 평면도 생성 창에서 구조 평면도 항목을 체크하고 view 축척을 선택합니다. 우선 일 층 구조 평면도를 생성하기 위해 층 설정에 선택을 클릭한 후 일 에프에서 일 에프까지로 지정합니다. 절단 높이와 가시 깊이는 변경하지 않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삽입점을 지정하면 구조 평면도가 생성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붕층 구조 평면도를 생성하겠습니다. 도면 생성 메뉴에서 구조 평면도 생성을 클릭하고 이번에는 지붕층 구조 평면도를 생성하기 위해 층 설정을 지붕층에서 지붕층까지로 지정합니다. 지붕층 구조 평면도에는 크레인 부재들이 표기되지 않도록 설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절단 높이는 지붕층 레벨로 설정하기 위해 영을 입력하고 가시 깊이는 절단 높이로부터 아래 방향으로 옵션을 선택한 후 이 점 오를 입력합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확인을 클릭하고 삽입점을 지정하면 지붕층 구조 평면도가 생성됩니다. 다음으로 크레인 구조 평면도를 생성하기 위해 팔 미터 높이에서 절단된 구조 평면도를 생성하겠습니다. 도면 생성 메뉴에서 구조 평면도 생성을 클릭하고 팔 미터 레벨은 일 층에 소속되어 있으므로 층 설정은 일 에프에서 일 에프까지로 지정합니다. 절단 높이는 일 층 바닥에서 팔 미터 레벨로 설정하고 가시 깊이는 절단 높이로부터 아래 방향으로 옵션을 선택한 후 이 점 오를 입력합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확인을 클릭하고 삽입점을 지정하면 크레인 구조 평면도가 생성됩니다.
다음으로 구조 단면도를 생성하겠습니다. 도면 생성 메뉴에서 구조 단면도 생성을 클릭합니다. 단면도 이름은 주 단면도를 입력 후 엔터를 누릅니다. 만약 평면도와 축척을 다르게 설정할 경우에는 축척 지정 옵션을 클릭한 후 축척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는 축척 변경 없이 진행할 것이므로 곧바로 시작점을 지정하겠습니다. 평면도 안에서 단면을 끄는 위치의 시작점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메시지창 하단에 직교 모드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단축키 에프 팔을 눌러서 직교 설정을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이어서 단면이 끝나는 지점을 클릭하고 엔터나 스페이스바를 눌러 단면선 설정을 완료합니다. 만약 꺾인 단면도를 생성할 경우에는 연속적으로 다음 점을 지정하고 마지막 입력에서 엔터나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됩니다. 단면선으로부터 가시 방향과 가시 깊이를 클릭하여 지정합니다. 여기서 가시 깊이란 도면에 표현되는 범위를 의미합니다. 이어서 삽입점을 지정하면 단면도가 생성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구조 단면도 생성 기능을 응용하여 정면도와 좌측면도를 생성하겠습니다. 도면 생성 메뉴에서 구조 단면도 생성을 클릭한 후 단면도의 이름을 정면도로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평면도에서 입면의 시작점을 클릭하고 입면이 끝나는 다음 점을 클릭한 후 엔터나 스페이스바를 누릅니다. 이어서 가시 방향과 범위를 지정해야 하는데 본 예제의 경우 박공지붕 상단까지 도면에 표현하기 위해 용마루를 포함시킨 지점을 클릭하겠습니다. 이어서 도면이 배치될 삽입점을 지정하면 정면도가 생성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좌측면도를 생성하겠습니다. 도면 생성 메뉴에서 구조 단면도 생성 클릭, 단면도의 이름을 좌측면도로 입력하고 엔터, 평면도에서 입면의 시작점을 클릭, 이어서 다음 점을 클릭하고 엔터나 스페이스바를 누릅니다. 이어서 도면에 표현할 지점을 클릭한 후 도면이 배치될 삽입점을 지정하면 좌측면도가 생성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부재 일람표를 생성하겠습니다. 도면 생성 메뉴에서 부재 일람표 생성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부재 일람표 생성창이 나오는데 알씨와 스틸 각각 선택하여 생성할 수 있으며 eGen 모델에서 존재하는 부재만 활성화됩니다. 생성할 부재 일람표의 축척 및 스타일을 선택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삽입점 지정, 이어서 스틸 부재 일람표도 생성하겠습니다. 도면 생성, 부재 일람표 생성, 스틸 탭을 클릭하고 축척 및 스타일을 선택한 후 확인 클릭, 그리고 삽입점을 지정하면 부재 일람표가 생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시트에 도면을 배치해 보겠습니다. 시트 배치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방법으로 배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worktree 하단의 Window 탭을 클릭한 후 캐드 도면의 C Drawing을 더블 클릭하여 캐드 모드로 전환합니다. Worktree 도면 요소의 프로젝트 도면 요소에서 시트에서 원하는 시트를 viewport로 drag and drop하고 삽입점을 지정하여 시트를 배치합니다. 시트의 축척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축척을 더블 클릭하여 일 대 이백으로 입력하면 시트 축척이 변경됩니다. 또는 시트를 선택한 후 특성창에서 원하는 시트 축척을 선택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트를 다른 방법으로 배치해 보겠습니다. 삽입 메뉴에서 새 시트 클릭, 시트 이름을 입력합니다. 도면부 이름을 선택 또는 입력하거나 view 영역 이름 사용을 선택합니다. 시트 번호를 입력하겠습니다. 시트 분류 기호에 S를 선택하고 시트 번호에 백을 입력합니다. 시트 축척을 일 대 이백으로 선택합니다. 시트 형식은 midas 시트 에이 쓰리를 선택하겠습니다. 확인을 클릭한 후 삽입점을 지정하면 시트가 생성되었습니다. 이어서 생성된 시트에 도면을 배치하겠습니다. Worktree Window를 클릭한 후 자동 생성 도면에서 배치하려는 도면을 시트로 drag and drop하여 배치합니다. 여기서는 일 층 구조 평면도를 배치해 보겠습니다. 해당 도면을 선택한 후 viewport로 drag and drop하여 삽입점을 지정하면 구조 평면도가 시트 안에 배치됩니다. 시트 축척과 동일하게 평면도의 축척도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면과 함께 시트에 있는 프로젝트명, 도면번호, 축척, 도면명 등의 정보가 올바른지 확인합니다. 이번에는 시트에 기둥부재 일람표를 배치하겠습니다.
시트를 선택한 후 특성창에서 축척을 일 대 육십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트 번호도 이백으로 수정하겠습니다. 시트 축척과 마찬가지로 시트에서 도면 번호를 더블클릭하여 이백으로 입력하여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Worktree window를 클릭한 후 자동 생성 도면에서 기둥 부재 일람표를 drag and drop하여 배치합니다. 이번에는 연속 출력 기능을 활용하여 각각 축척이 다른 여러 장의 도면을 한 번에 출력하는 방법을 학습하겠습니다. 파일 메뉴에서 Plot을 클릭합니다. Printer Plotter와 Plot Style Table을 적절히 선택하고 원하는 용지 크기를 선택합니다. 연속 출력 선택 후 시트 지정을 클릭하면 시트 plot 관리자 창이 활성화됩니다. 캐드 모드의 시트 중 출력하려는 도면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하면 축척이 다른 도면들을 연속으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철골 건물 도면 생성 따라하기를 모두 학습하셨습니다. 그럼 다음 과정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